안녕하세요. 집나간 아들입니다. 오늘은 계란과 사이다를 이용한 아주 맛있는 요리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집에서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요리니까 여러분들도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 먼저 신선한 계란 2개를 용기에 풀어줍니다. 감칠맛을 더해줄 새우젓 한 꼬집 넣어주시고요. 없으면 소금도 괜찮습니다. 계란 특유의 비린맛을 잡아줄 맛술 반 스푼, 간장 반 스푼, 국간장을 사용하시면 조금 더 깊은 맛을 느끼실 수 있어요. 다음에는 오늘 주인공 사이다를 넣어줄 겁니다. 오늘 만들 요리는 바로 계란찜인데요. 계란찜에 물을 넣어 만들면 더욱 부드럽게 드실 수 있다는 사실은 다들 아실 겁니다. 하지만 오늘은 물 대신 사이다를 넣어 달콤한 맛을 더한 계란찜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집에 김 빠진 사이다를 활용할 수도 있고 0칼로리 사이다를 이용하신다면 칼로리 걱정도 없을 거예요. 사이다는 반컵, 약 90ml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고요. 거품기를 이용해서 넣은 재료들을 잘 섞어줍니다. 잘 섞인 계란물은 체에 걸러 거품기를 제거해주시고요. 기포가 있다면 땅에 툭툭 내려쳐 기포를 없애줍니다. 계란찜과 함께 먹으면 너무 맛이 좋은 쪽파도 조금 썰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찜기에 계란물을 넣고 7, 8분 정도만 쪄주시면 됩니다. 전자레인지에 3, 4분간 돌려주셔도 좋아요. 완성된 계란찜엔 파를 뿌려주시고요. 짠! 정말 맛있는 계란찜이 완성됐습니다. 이제 제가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부드럽고 달콤한 계란과 양념된 재료들이 잘 어울립니다. 싱싱한 파까지 올려주니 식감과 시원한 맛을 더해줘 더 맛이 좋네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맛있는 계란 요리를 만들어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